바쁘신 분들을 위한 영상 내용 요약. 보시다시피 겉보기에는 특별할 것이 없는 아주 평범한 거울입니다. 할아버지 귀엽죠? 그리고 거울 뒤에는 신기한 문양이 있죠. 이 거울이 마법 거울로 불리는 이유는 불을 끄면 알 수 있습니다. 불을 끄고 거울에 빛을 비추면 비어있는 종인데 거울에 비췄더니 뒤에 있는 무늬가 나온 거야. 대충 알겠어. 먼저 뒤에다가 이렇게 무늬를 판 거지, 이렇게. 그 다음에 얘를 폴리싱 한다고 하거든요. 계속 갈면서 점점 점점 매끄럽게 만들면은 어느 순간 거울처럼 매끄러워질 때가 있단 말이에요. 그라인더 윙 돌아가는 거 같다가 얘를 갈아. 얘가 힘을 받을 거 아니야? 그 힘을 받았을 때 안에 있는 물질들이 버티려고 하겠지. 그 버티는 저항력이 응력이에요. 외부에서 갈던 거를 멈췄어. 재료 안에 얘가 완벽하게 원래대로 돌아가지 못하고 안에 남아있는 응력을 잔류 응력이라고 합니다. 이게 음각으로 판대 여기가 얇은 애죠. 여기랑 안 판 애, 여기가 두꺼운 애죠. 이거 두 개를 비교를 해봤을 때 두꺼운 애보다 얇은 애가 밖에서 받은 힘에 대해 힘의 영향을 더 많이 받는 거야. 그래서 이게 점점 돌아갈 거 아니야. 그러면은 우리가 봤을 때는 평평해 보이지만 원자 단위에서 보면은 그렇게 평평하진 않아. 반짝반짝한데 여기는 막 올록볼록 튀어나온 거야. 근데 두껍고 얇고의 차이로 그런 게 생기기 때문에 뒤에 있는 무늬가 거울 부분에 반영이 됐을 것이다.